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질문해 주신 것처럼 원더풀 고스트랑 어, 동네 사람들 그리고 성난황소도 어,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납치되는 사건들이 대, 들어가 있죠. 그러면서 지금 그 작품들이 연달아 개봉을 하니 어, 이게 납치 사건을 계속 이렇게 다루려고 했던 건 아니고 그 납치 사건 자체는 그냥 당연히 우연찮게 그 대본에 들어있었던 어, 내용의 사건이고 어, 이 배급 어, 물론 배급사에서 결정을 하지만 배급 시기가 비슷해지면서 어, 이, 이 개봉이 비슷해졌는데 사실은 그, 어, 시기는 많이 다릅니다. 그 예를 들어서 어, 원더풀 고스트를 찍고 나서 범죄도시와 챔피언과 팔씨름 영화와 다른 영화들을 찍고 어, 또 다른 액션 영화를 찍고 동네 사람들이 들어가고 그 이후에 한참 후에 또 성난황소를 찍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시기는 사실 중간중간 선택했던 영화들은 조금씩, 조금씩 어, 차별이 있었는데 그 세 영화가 공교롭게 어, 비슷한 시기에 개봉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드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뭐 일부러 그런 자, 그런 어, 사건을 노리고 시나리오를 만들거나 뭐 선택을 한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예, 우연찮, 우연찮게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.